빨간 바지 로맨틱가입니다. 저는 오늘 2019년 12월 26일 현재 한 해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서울 김포공항 옆에 있는 메이필드 호텔에 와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희 빨간 바지는 여기 중앙일보 TEBA 올해의 소비자 만족 브랜드 대상 1위 여행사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런던에서 여기까지 상 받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상 받을 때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2019 올해 우수브랜드 대상 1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행 서비스 부문 주식회사 빨간바지, 빨간바지투어 수상자 대표 성종민.
사랑이 있습니다. 로맨스도 있고요. 여러분들의 오늘의 기억을 평생 간직할 추억으로 만들어드릴 저희는 엔터테이너 가이드 그룹 빨간 바지에 로맨틱을 맡고 있는 로맨틱 가이 오늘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자, 저희는 엔터테이너 가이드 그룹이라는 이름에 맞게 가이드 전원이 작가, 그리고 화가, 영화배우, 뮤지컬 배우, 그리고 방송 PD, 영화 감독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활동하던 친구들이 이 유럽이라는 각 나라에 와서 여러분들의 감정을 조각하는 그런 또 다른 예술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행을 왜 가십니까? 여러분들 공부하러 가십니까? 저희들은 놀러 갑니다. 그리고 힐링하러 가고요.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는 그 목적에 가장 충실히 포커스를 맞춰서 저희들은 감정을 가지고 작업하던 우리들의 커리어처럼 여러분들의 기억을 아주 아주 로맨틱한 평생의 추억으로 만들어드리는 바로 빨간 바지입니다. 여러분 저희를 만나시려면 유럽으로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로맨틱 가이였습니다. 빨간 바지.